안녕하십니까. 메뚜기 주식투자 방송입니다. 금일장 외인기관 매도세 양지수 약세 마감했습니다. 대응하기 까다롭다면 까다로운 시장이고 좋다면 좋은 시장인데 글쎄요, 지금은 많이 오른 종목은 그때그때 짧게 끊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수보다는 종목 장세죠. 지금 또 가는 놈들이 더 가는 장이죠. 특히 반도체가 그런데 항상 살 때 분할 매수, 손절은 단타로 들어갔다면은 칼같이 중장기로 생각하고 들어갔다면은 크게 중요하지 않겠죠. 내일은 하이닉스 실적인데 글쎄요, 의견이 분분한데 내일 어떻게 될지, 반도체 단기에 악영향을 줄지 흑자에서 앞으로 더 갈지 봐야겠네요. 내일장 볼 종목들 보기 전에 오늘 웹툰 일부 반도체 주들이 급등이 나왔죠. 저도 어제 얘기한 와이랩 오늘 장중 11% 이상 좋은 모습 보였고, NHN, KCP 같은 거는 꾸준히 가고 있고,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리고, 시간이 늦어서 짧게 하겠습니다. 내일장은 이수페타시스 한번 보겠습니다. 최근까지 좋지 않은 모습 보이다가 추세를 돌린 모습을 보였습니다. 추세를 돌린 모습 보이고 있고, 거래량 늘고 줄어들면서 급등 후 거래량 줄어들고 있는 모습, 숨고르게 하고 있는 것 같죠. 한번 급등이 더 나올지 않을까 싶습니다. 잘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항상 시장이 좋을 때와 시장이 좋지 않을 때 볼 종목들 관심 종목에 잘 편입해 두었다가 그때그때 대응해야 되겠죠. 헤지주들도 잘, 시장이 안 좋을 때는 헤지주들도 잘 봐야겠죠.
그리고 지난 추천 종목들도 아직 살아있고 계속 봐야 될 종목들 많습니다. 오늘은 뭐 시간 관계상 일일이 언급하지는 않지만 지난 영상들 보시면 다 언급해드렸고, 하여튼 내일장도 잘 대응들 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